사하라 사막의 신비한 유리 마이너스 재구성 시놉시스. 인트로 30초. 배경 사하라 사막 항공 촬영, 신비로운 음악. 아프리카 대륙 한복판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모래 언덕 사이에서 태양빛에 반짝이는 수수께끼 같은 물체들이 발견됩니다. 마치 거대한 보석처럼 투명하고 아름다운 이 유리 조각들. 과연 누가 언제 어떻게 만들어낸 것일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트 1 첫 발견과 놀라운 정체 1분 30초. 영상 유리 조각들 클로즈업 손에 든 샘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신비로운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1932년 이집트와 리비아 국경 근처 사하라 사막에서 영국 탐험가 패트릭 클레이턴이 처음 서구 학계에 보고한 이 유리. 현지 베두인족은 사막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렀죠. 놀라운 건 이 유리의 순도입니다. 무려 98% 이상이 순수한 실리카로 이루어져 있어요. 인간이 만든 어떤 유리보다도 순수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트 2 파라오의 보물 속 비밀 2분. 영상 투탕카멘 목걸이 이집트 박물관 장면. 그런데 이 이야기가 더욱 흥미로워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1922년 하워드 카터가 발견한 투탕카멘의 무덤에서 나온 황금 목걸이. 그 중앙을 장식한 녹색 스카라베 장식이 바로 이 사하라 사막 유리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3300년 전 고대 이집트인들이 이미 신비한 유리를 알고 있었고 파라오의 부장품으로 사용할 만큼 귀중하게 여겼다는 뜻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트 3 운석 충돌설 마이너스 하늘에서 온 파괴자 2분 30초. 영상 운석 충돌 시뮬레이션 크레이터 항공사진. 그렇다면 이 유리는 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가장 유력한 첫 번째 가설은 운석 충돌입니다. 약 2600만 년 전 지름 수십 미터의 거대한 운석이 이 지역에 충돌하면서 순간적으로 1700도 이상의 극고온이 발생했고 모래가 완전히 녹아서 유리가 되었다는 설명이죠. 최근 위성 이미지 분석으로 지름 31km의 케비르 크레이터가 발견되면서 이 가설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트 4 공중폭발설 마이너스 하늘에서 터진 폭탄 2분. 영상 퉁구스카 사건 재현 대기권 폭발 애니메이션. 두 번째 가설은 더욱 극적입니다. 운석이 지면에 닿기 전 대기권에서 폭발했다는 공중폭발설입니다. 1908년 시베리아 퉁구스카 대폭발처럼 거대한 운석이 공중에서 터지면서 2000도가 넘는 엄청난 열이 지표면을 강타했고 6000제곱킬로미터에 걸쳐 모래를 유리로 바꿔놓았다는 거죠. 이 가설이 설득력 있는 이유는 명확한 충돌 크레이터 없이도 광범위한 유리밭이 설명되기 때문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트 5 과학적 단서들 1분 30초. 영상 현미경 분석 실험실 장면. 과학자들이 찾아낸 결정적 단서들을 살펴보죠. 유리 속에서 발견된 레세텔라이트라는 희귀 광물은 오직 초고압 상황에서만 형성됩니다. 또한 유리의 동위원소 분석 결과 지구 밖에서 온 물질의 흔적도 발견되었죠. 이 모든 증거들은 외계에서 온 충격체가 원인이라는 것을 뒷받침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트 6 여전한 미스터리들 1분 30초. 영상 의문스러운 장면들, 사막 풍경. 하지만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의문들이 많습니다. 왜 유리가 이렇게 순수할까요? 일반적인 운석 충돌에서는 더 많은 불순물이 섞이는데 말이죠. 그리고 정확한 형성 연대도 260만 년 전부터 2600만 년 전까지 추정치가 제각각입니다. 일부에서는 고대 문명의 초고온 기술이나 심지어 외계인 방문설까지 제기하지만 과학적 근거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트 7 마무리 and 결론 1분. 영상 아름다운 사막 유리들, 석양 배경. 사하라 사막의 신비한 유리. 운석 충돌이든 공중폭발이든 분명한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자연의 힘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결과물이라는 점입니다. 파라오도 탐냈던 이 보물은 오늘도 사막 어딘가에서 태양빛을 받아 신비롭게 반짝이고 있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Outro and CTA 30초. 배경 채널 로고 구독 버튼 애니메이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하라 유리의 진짜 정체가 뭐라고 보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런 신비로운 고대 미스터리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어떤 미스터리를 다뤄보면 좋을지도 추천해주세요. 다음 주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